삼촌들 편안들 하실까? <laughs> 야, 이 조개가 초진됐냐? 정말 하늘나래 이런 디 어실 거오다. 바로 신선들이 사는 디. <laughs> 신선한 삼촌들, 욕심도 없고 넉넉하게 사는 삼촌들, 바로 그것이 무릉도원 무릉 일 위에 오라수다. 무릉 일 위. <laughs> 진짜 오랜만에 온 내 동네. <laughs> 아이고, 이장님 손아수가. 야, 이장님 오늘 뭐 한글 했구나. 이장님 한글 연애.
예, 오늘 그 무게 올 거이네,
<laughs> 예, 한글 연애. 나가 이 무릉 일 위가 제이의 고향, 제이의 고향인데, 어, 아는 대로 고, 우리 이장님이 직접 자랑 한번 해줍소. 우리 무릉 일 위는 이런 디우다. 뭐.
아, 우리 무릉 일 리 자랑거리로는 우리 무릉 일 리는 사실 삼계동 자역 자연 단위 그 삼계동 자연 단위부락으로 나눠져 살아가고 있는 우리 전형적인 자립형 우리 마을입니다.
예. 음, 우리가 팔십팔 년도에 이 무릉 일 리 이사를 온 이유도 우리 아방 지난주에 방송 나갔수다마는 우리 아방이 특이한 아방이오다. 땅을 초자서 초자서 와시는 이기는 황토 땅이다 이 말이지.
만감류나 뭐 이 원주 밀감이나 사실 어느 지역 따라오지 못할 정도로 잘도 맛이 좋아 마시게.
예.
이쪽 지역 걸 한번 사 먹어봅서. 사 먹어보면은 최고 맛 줄, 맛 줄 거보다.
네. <laughs> 예. 예. 이게 기자 심한 그냥 밭이 영 델령 내불민 인형약으로 살아그네 막 돌코르먹에 잘 자랐는데, 어, 무릉 이리엄인 새 마을이 합쳐져 그네 이 지역 진짜 오선도선 진짜 못아들엉영 사람시디 한 인구, 인구는 어느 정도나 됨수가.
우리 인구는 지금 한 이백삼십, 사십여 가구에 한 오백육십, 칠십 명이 그 살아가고 있는 우리 무릉입니다.
어, 예, 응, 응. 야, 요새 양 진짜 사, 사람 구경 못했대 이기오민 무사건 밥을 차릴 거야.
마수다. 요새 우리 그 이쪽 지역의 주작목인 그 마늘들 요즘 최고 그 적정식 심는 적정시기라 가지고 격에 요새 사람들 잘도 바빴수다.
와.
예.
요, 아이고 삼촌들 얘기 사놨구나.
아이고 들어왔네 마수 따라게. 아이고 니가 방 만수한 니가게.
아이고 삼촌들 얘 막 편하네, 막 편하네, 막 편하네, 그냥 막 테레비도 나오고 갬스게 우라봐.
사망이야 사망이라.
얘기 막 소망 일어내. 아이고 걔 또리형 하나 나방도 테레비 나와서 주게. 야 걔나저나 삼촌 요거 호슬만 받아줍세. 삼촌들 안 내제.
아이고 기억이야 기억.
삼촌들 안 내제. 난 영 이거 영 그냥 무시고 전방에 간 게 그냥 전방에 아 호슬 호슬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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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호슬 사와네.
뭐 이거 무슨 아이고
그게
아이고 걔란 니가 월급으로 타는가.
월급으로 상왔나 월급으로.
아이고 야 그것들 말고 게.
아이고 나 양 다 다 드십소 양.
아이고 게. 오게 아이고 고맙다 고맙다.
<laughs> 실매미 사람들이어서 만원 받대 못 들어갔대.
아이고 맞다 파티 가불세게.
응, 응.
걔나 니는 어떤 사람 정신이?
남았어?
어.
나사게 이 동네 갔다 저 이 동네 갔다 쫄락쫄락 여기도 가고.
개매 경은한 개매 이리도 왔구나 게.
어나 그래 우리 동네도 한번 영 와사주.
아이고 시상. 아이고 개매 말이야 게.
맞다게 잘났어. 아이고
아이고 원 원 원.
아이고 삼촌 얼굴 얼굴 헛설 베려보죠.
잘났어.
아이고 아이고 삼촌이구나 이게 염정 그 뭐죠 헛설 영영 해봅서 보죠. 예 예.
왜 이렇게 자기 영 힘세게.
어떤 편안하실과.
편안하다마는 네 덕분에 우리 건강하게 모두 보라 많은구나 잘생김시요.
아이고 예.
아니 우리 미역이 덕분이라 많다 모든 이 사람들이 다.
어. 아이고 어떤 할까 이 노릇을 게.
아이고 미역이 고맙다.
아이고 고맙습니다. 나가도 고맙주게.
아이고 잘도 고마워이.
예.
너미너미 고맙다.
아이고 고맙습니다. 그래서 삼촌 이치랑 몇 시부터 나와네 이치랑 만 원씩 없어.
우리 아침에 다섯 시에 나와실게.
양.
경은한 이치로 꾸라 그래서 못 들어 영 부지런히 행가면 자 손주들도 영 봐주면 혼푼 줘봐주죠. 맹길도 해먹죠.
응.
어떤 말고게 이거 이거 영 아이 벗으면 우리가 사라지느냐.
응. 아이고 그래 손지들 호설 용돈도 주고 애기들
어.
맞다게.
게.
과자 먹을 거 그냥 호나라도 벌더니 책 나왔구나.
경. 걔나 손주들도 조금 주면 할머니야 할머니고 돈 안 주면 할머니 아니요.
이놈의 새끼들 이놈의 새끼들.
이제 돈에 돈에 다 할머니 할머니.
야 할머니 돈 안 주면 할머니 강아지 무슨 죽, 죽으래 강아지 물어보야.
경어요.
어? 손지가 돈 안 주면 우리 할머니 강아지 바싹 물어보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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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경고라. 돈 안 어, 돈 안 주면.
이놈의 새끼 이놈의 새끼 이놈의 새끼들.
목동 갈 때
<laughs> 예,
할머니 오늘 소풍 감수자인 가난 돈 한 푼도 안 주나 저 할머니 개나 바싹 물어볼라 하모.
아이고, 이놈은 어럿, 이놈은 어럿, 이놈은 어럿,
경이지 엠씨 개나 바싹 물어볼래 돈 한 푼 안 줬지.
할망도 할망이랑 무사 돈 호금 많이 줘 이게.
이놈은 어럿.
호금 게 오천 원만이라도 주시면 경 아닐까 아니.
응.
이놈의 할망 개나 바싹 물어보려면 노샤 안 댕기래 손지가.
아, 그래 좁을 까니까 이게 무상한 종게.
걔는 아이 좋은 게 아이죠. 걔 우린 이제 막 점신에게.
우리 가게 딴 사람 아니가.
예.
우리 애 소재들면 만 원도 주고 이만 원도 주고 오만 원도 주고 명 벗으러당 그것들이나 주지 어떤 걸 말고 우리 삼대.
응. 거머당 보나지 그저 버릇 남주게.
경은안에 아이들은 영 배려. 할망들 와가면 돈 주고 하고 댕영 배려 그네 경민 아이고 불쌍해 그리고 단돈 만 원이라도 영주미 코사한테 할머니 오고 또 할아방도 또 쉬다 그래 한 푼이나 주면 할아버지 오고 경 아니면 할머니나 할아버지나 필요 없어.
응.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지로 먹네 와가면 어머니들만 막 돌려들면
대정만홍이 콩 유명합니까?
대장만원 이게 뭐
아이고 참 최고야 최고라
무사공 맛 좋아.
최고 최고 인류가는 만원.
최고라. 막 독 맛 맛 좋고 좀 코 싱하게 울리고 저 얼마나 많아.
예. 응. <laughs> 그럼 이제 거기서 막 이거 막 아니 한번 해보면서 보죠 이래.
아이고 아이고 싱그하게
예. 나와서 도안내 가.
아이고 싱그라.
야, 나 도안내 가.
요, 요장 싱그라 요장.
지금 무슨 저 장갑이 뭐 어디서 줘봤어 보죠 내가.
마 이거
아, 아니 진짜 이거 야 만홍밭에서 이거 진짜 파티 엠 파티.
예, 잘도 고맙시다.
야, 삼촌들 덕분에.
경서가 전화기 올 땐 맛있는 거 많이 갖고 와이. 할머니 오면 돈 많이 줄게. 건강하게 커이. 이제 고등학생이니까 대학교 갈 거 특실하게 잘 가이. 공부 잘하고.
야 친구가 니네 내일 올 때라 그네 맛있는 거 많이 사그네 오고 커라. 할머니 너무 일하려 왔죠. 돈 우성 와심에 니네라도 돈이라도 하영 하영 거정 오라. 이, 무슨 야 명이 좀 나. 타고 좀 려 저거.
며느리 해려나 니 내일 명절 차리로 멍 소고기랑 돼지고기랑 과일들 만딱 떨경상 없게나니 결국 이제 그 아기들 또 이제 경민이 형 다 돌아오면이 나온 형 돌아오면 나 오늘 육만 원 번 거 헌 사람이 나 사만 원씩 다 죽혀. <laughs> 아들도 혼자 와 그래 집에 와 그래 뺑기도 막 벌어주는데 뺑기도 막 치려고 허라이. 나 그만 벌어줘이 나 그거 뺑기 못 치를 격에 네가 아들이 왕 허라이.
셋,
또 남자 하르방한테 남자 하르방한테.
하루방은 죽었죠? 하루방은 오고 저 천당 하늘나라에 가버렸저게. 아이고, 천, 우리 하루방 고덕신이 술만 술만 먹다 놓고 저 천당에 갔죠. 날 막 괴롭히단. 개조만 이제라 그래 잘 하늘나라 강 사람 있어. 나도 이제 얼마선 가쿠다. 이제 나 모든 명일 철려 그냥 하루방한테 절로고 술 누르고 헉하며 잘 먹고 겁세야.
야, 하루방 하루방 시장 이거 한 이십삼 년 동안 아파네 막 건강하지 못한 하루방이신디 하루방 어떤 겁니까? 이제 들어 이제 그날 저날 허멍 병원에 들어다녔지만은 그래도 오래오래 삽서야. <laughs> 나 이제 영 벌어다 그네 하루방 이제 경에도 약값이라도 허설 안 하고 거쿠다양. 하루방 고맙지 않을 거나 할망 막 고마운 중 하랑 할망 할망 사랑해 하루방.
사랑해요 한번 해요.
상당히 오래된 그 된장집이 있어.
와, 구수한 냄새. 요, 이거 몬딱 된장이구나.
이거 이거 다 된장이지 이게.
아, 아이고 삼촌, 아이고 삼촌, 아이고 삼촌 소감수다, 소감수다. 아이고 이게, 아니 나 여, 여기가 된장 하는 데라구나 이게.
이제도 안 반다.
안 봐나 이게 이게 있어 있다는 것만 알죠 무슨 제일 맛좀직한 항아리가 어느 거라 잘 잘 해진 거.
잘 내진 거 항아리마다 다 틀리난 건 잘 몰라.
응. 음. 그러니까 요새는 무신 작업 햄수가 된장 중에.
요새는 작업 안 해요.
아, 요새는 기자 푹 기자 있기만을 바랬구나.
예, 이거 그냥 이젠 팔기만 힘주게.
어, 오,
저 위에 니주르경 곰팡이 피주게 경건한.
기죽이 된장이 사게 다 거어주게.
예. 경어 영영 걷어내요 그네 팔 때.
예. 그럼 사람 몸에 좋은 균 아니과.
아니라 제가.
어머, 이야, 이것이 진짜 된장이구나. 그 들어가 보기 맛이 누가 식과? 이거
어, 우리 우리 회원들 맞다.
무슨 거면 오늘?
오늘 맛 좋은 된장찌개.
와, 이거 된장 하나로 잔치상초를 쓰다 잔치사.
예, 예. 된장하면 안, 뭐, 음식이 전부 된장 들어가야 맛있으나 이거 된장을 우리 잔치합니다, 이게.
이게 아니 그래 어떤 거는 이 된장을 만들어지기 시작합더간 게
아이고 우리 그땐 이리 콩이 한 사람이 한 집이 삼백 가마씩 거여서 건건한 그 콩 맨날 해봤자게 값을 잘 안 준 거라.
그때가 언제?
구십칠 년도, 구십육 년도에 이십 년째 건건한 게 어떤 걸 거라.
오, 그 이십 년 이십 년 전에.
아이고 이거 어떤 거면 좋고 막 하나 기술센터에서 아이고 이거 콩으로 한번 매주 만들랑 팔아보는 게 어떤 거 구가 하나네.
음.
아 그럼 그거 좀 찍 하다 우리 막 너희가 해주게.
아, 별명이 땡고랑게 무슨 별명 뭐?
다시 스터즈.
어? 자?
자,
자시스터즈? 무사? 무사 자시스터즈?
옥자, 옥자, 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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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창자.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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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창자? 어머! 배설? 이야! 아, 보글보글 끓인 청국장이다, 야. 어휴, 구수하다. 맛 좋은 청국장이랑 된장들은 영 먹으나 양 건강, 완전 건강 보장돼.
예.
그라 건강이 보장된다.
우리 그냥 뱃살도 하나 더 서 이 된, 청국장 된장 먹으면 쫙 몸도 빠지고.
응. 응. 피부도 가지고.
아, 피부도, 아유, 피부는 경곱진 아니도.
아이, 공개, 막 공개, 진짜 막 구와.
<laughs> 피부는 고차해도.
무릉이 된장 맛보여 오십사.
작가는 같이 안, 안 왔구나.
예. 응, 응, 응. 난 네가 좋아. 넌 네가 좋니?
널 깨물어주고 싶어.
야, 가을 허민 청포도 아니과. 청포도가 익어가는 가을. 나 손에 드디어 가을을 잡았수다. <laughs>
참, 청포도.
예.
맞아, 가을 넘으면 청포도 맞지. 나도 참 경건한 생각남신 게.
예.
음.
야, 그래 어떻게 나가 이치로 양 이 이런 건강한 포도밭은 나가 그냥 질리도록 산 사람이오다마는 청포도밭은 또 처음이오다. <laughs>
아, 청포도밭 이거 처음이로구나.
응.
아, 여기 이거 이리 청포도밭은 상당히 이거 오래된 거라. 이거 이거 아마도 이 주인이 아마도 한 이십 몇 년 됐을 거라.
아. 이, 어, 삼촌 어, 어디 어디 아, 어디 일렘신가?
음. 삼춘 어디 쉴 거라. 벌써봐 어디 일내면서 어디.
포, 포도탐신가? 오, 삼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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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촌. 아, 그 삼촌 얘기 임재과, 임재 삼촌. 나 고사 양, 양, 나 이거 삼, 삼촌한테 이거 양 물어보지도 않냐 복귀 땀을 얹어 있고.
아이고, 밭에 와서 따는데 뭐 그,
<laughs> 그래도 확 다 그냥 그냥 막 먹고 정해요, 이게.
아이, 그 좀 잡숴.
예. 청포도 고사 이장님 말씀에는 막 오래되었대. 몇 년 됐대가?
예. 아, 지금 이십오 년 됐습니다, 이 자리만.
어우, 세상에.
예.
아니, 어때는 청포도를 할 생각해요, 네?
아이고, 이 저, 예, 옛날에 저, 예, 회사 다닐 때 회사 그 마당에 이게 하나가 있었어요, 포도가.
어.
근데 그거를 하다 보니까, 아, 이게, 예, 예, 희망이 있겠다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젊었을 때 내가 여기 내려와가지고 마침 또 이 하우스에 포도 있더라고요.
예. 음.
그래가지고 이걸 사서 이렇게 경작한 지 벌써 이십오 년 됐어요.
아, 기구나.
예.
포도가 비자 질른 것이 아니고 진짜 삼촌의 사랑과 정성이 고득한 게 여기서 느껴점수다.
예, 예.
예. 어떤 가끔이 이치를 잘 됩니까?
예, 이건 완전히 자식 다루듯이 그렇게 매일매일 이렇게 다니면서 쓰다듬어 줘야, 예, 이게 아주 이쁘고 당도 좋고 상품이 많이 나옵니다.
음. 예.
네. 아, 이 포도 이름이 마스카드 오브 알렉산드리아라고 포도 이름 중에선 제일 길어요.
음.
예, 보통 일본 부부가 한 오백 평 정도, 그 정도밖에 에, 경작을 못 합니다.
어. 아, 무사 떨어져 버려?
아니, 그만큼 어려워요, 이게.
아, 청포도가 이 종류가 음.
예, 예, 예.
어떤 포도로 포도주 다무띠가
아, 그럼요. 예, 저, 예.
어떻게? 음.
가끔 이제 이 파치 같은 거로 이제, 예, 수확해가지고,
예. 와.
아, 이게 참 청포도술.
우와, 진짜 맛있다. 야, 진짜 맛있다.
아, 이렇게 하고 한번 땡겨봐요.
아,
예.
아,
음.
아니, 나가 술을 전혀 못 마시지 마시. 이거 우리 집 이거 대대로 유전인데, 야, 이거 진짜, 진짜, 이게 사탕꼬로 막 나수가?
<laughs> 아니에요. 이건 그 자체 다 당이 많으니까, 예, 그,
응. 어. 야, 이거 여자들한테 딱 좋구나.
포도가 돌아분하네 이거.
예.
이게 청포도 만드는 거는 이제 이거 백포도주라고 얘기하죠.
안 보는구나 이게. 아니 포도가 이거 도란 그건지 하여간 상당히 도네 이거.
완전 도깨야. 진짜 돌지야.
나 청포도 술에는 건 이거 처음 먹어보네 오늘.
응. 자, 앞으로 이 청포도가 이제 제주도의 어떤 진짜 대체 작목으로도 이제 계속 떠오를 거 닮은데요.
예.
어, 앞으로 구체적인 계획이 나온 거 있수가.
아, 지금 이게 오래전에 여러 농가가 있다가 전부 이제 그냥 폐원을 해버리고, 예, 지금 혼자 남으니까 이제 결국 이제 틈새 시장을 노리는 이제 효과를 거두게 됐어요.
아, 없어지는 추세 오히려. 음. 예.
그래서 이제 그렇게 하다 보니까 이제 뭐 없애고 싶어도 없앨 수 없는 그런 처지가 돼버리고, 그래, 그대로 그 유지하는 거예요, 이게.
기구나. <laughs> 삼촌만이라도 남항이 싶어. <laughs> 경해야 청포도 맛을 볼 거 아니고.
<laughs> 예.
조금 더.
양게 그만 먹었어. 방송 아니고 한게 방송계.
아이고, 아니 나 프랑스도 갔다 왔지만은 이만이 와인 맛 없어.
아, 지금 원샷 해보. 우린 이만큼 남으신데 혼자 그냥 다 들어 싸울면 이거. 야, 이거 좀 안 내봤어, 어서.
막 맞춰 아무나네.
아이고, 이 삼촌 이게 또 술 먹어나 또.
아니 조금 더 줍소. 아, 좋.
파랑새 노래하는 청포도 넝쿨 아래로 어여쁜 아가씨여 손잡고 가잔다.
아이고 좋다. 이것이 바로 무릉도원이네. 이 무릉도원이 따로 있어. 이 정자에서 아니 선풍기를 이제 돌 생각을 어떤 계신 거 우리 삼촌들. 먼저들 집에나 가고.
아니 그냥 어디서 뭐 햄석에?
야?
저디 그 얼른 저디 저 운동을 해 가기.
아유, 야, 야, 야. 어디?
저디 가보면 알아.
아, 또 어디? 아니, 이층 건드려온데 이거 어디 수가 이런데 얼마나 좋을 관계. 아이고, 그거 참, 나 이거 혼숨 자지는 이 청랑 이거 이 보세요 선풍기도 돌아매고 삼촌들. 요래 갖고 가?
여기 여기.
오, 제주 교시. 자, 앞으로 전진 세월아. 아싸. 한 번 더. 자, 인가. 예.
헤엄신게.
어, 벌써 왕험해? 이거 뭐 추? 아싸.
우리도 한번 해보지.
아싸, 씨.
자, 오른쪽 네 번.
아무거나도 있구나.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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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슨 이거 누, 누 누구한테 들어봤을 거라. 아, 이러면서 이러면서. 아, 아니 이거 언제부터 배운 거야?
이거 한 두 달쯤 됐어요.
두 달 된 거.
네.
작품은 혼 몇 개?
여러 개 하는데 뭐 기본 한 네다섯 개는 하는 것 같아요.
음. 이야, 완전 그냥 이거 어디 진짜 이 댄스 어디 백댄스 댕기면 딱 좋구나. 막 춤도 꽈짝꽈짝 손도 기자 영광 얻는 것이 아니고 꽈짝꽈짝 꽈짝 비명 막 잘하면서 무슨 또 이걸로 해 그래 뭐 또 햄수가 행사도 가고 해요?
예. 어, 다음 달에 저기 발표회 한번 할 거예요.
어, 발표회도 있구나.
네.
음, 근데 벌써 아까 이장님 하는 것보단 이장님은 아이고, 양, 이 머리 따로, 양 몸 따로, 아, 노시 안 되더라.
아, <laughs> 아, 그러셨어요?
<laughs> 예.
네.
어. 아이고, 애기들, 안녕! 안녕!
수고하시다, 예.
예, 예, 아이고, 수고하시다, 수고하시다, 아이고, 수고하시다.
아이고.
예, 아니, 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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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기체전, 이게 춤 배우는 어떤 거야?
막 기분이 좋수다게, 예.
기분 좋아. 이거 어느, 얼마나 했을까, 이거 헌지가?
현재 작년에도 한 석 달 하고, 올리도 또 지금 막 배우고 있어요.
응. 하고, 어.
이제 저 시월 말, 시월 이십일 날은 발표에 나갈 거예요.
아, 갈거나. 손 영 하는 거 해봅서 보죠. 손 찔리는 거. 하나, 둘, 셋, 넷, 다섯. 앞으로 다이아몬드. 아까 다이아몬드 무슨 거 호랑게. 어, 그렇지, 그렇지. 얼쑤. 어, 얼쑤. 아, 애기들 이리 와봐라, 똘똘. 아이고. 저, 요 댄스 추니까 어때? 댄스 하니까. 어떠냐고.
운동돼요.
운동이 돼?
네.
운동 되는 것 같아?
네.
공부가 좋아? 댄스가 좋아?
댄스요.
아유. 아, 이 노릇은 어떨 거야? 얘 동생이야?
네.
동생은 공부가 좋아? 댄스가 좋아?
댄스.
아이고! <laughs> 이 노릇은, 야, 아니, 제 애기들도 저쪽 잘, 잘 추고. 다 교육을 잘 받은 건가? 선생님이 잘 가르치신가?
선생님도 선생님이지만은 우리 그 마을 사람들은 서로 소통도 잘하고 해가지고 참 저녁 때마다 보면은 맨날 나와기네.
예. 음.
그냥 운동도 하고 영화 영화도 보고 참
음, 진짜 부지런하구나. 음. 여, 여기서 영화도 봐?
그 영화도 보주게.
아, 이게 스크린도 싣고.
어, 그 스크린 저거 탁 내리면은 탁 내려와.
그러면 우리가 특별히 고서 아까 이 댄스 이거를 뮤직비디오로 제작을 해드리쿠다. 저기서 맨 밑에 스크린 틀어놔 그래. 영 밤마다 봅서.
오케이.
에? 이야.
이야, 좋다.
자, 다, 다 찬성?
오케이. 오케이.
뮤직비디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넌 늙어봤냐? 난 젊어봤죠?
넌 늙어봤냐? 너는 젊어봤단다. 이제부터
순간부터 나는 새 출발이다. 삼십 년을 일하다가 직장에서 튕겨나와 길거리로 내몰렸다. 사람들은 나를 보고 백수라 부르지. 월요일엔 등산 가고 화요일엔 기원 가고 수요일엔 당구장에서 주말엔 결혼식장 밤에는 상갓집. 너 늙어봤냐? 나는 젊어봤단다. 이제부터 이 순간부터 나는 새 출발이다. 너 늙어봤냐? 나는 젊어봤단다. 이제부터 이 순간부터 나는 새 출발이다. 넌 늙어봤냐? 난 젊어봤다. 이제부터.
어떤 오늘 무릉 일 리 삼촌들 사는 모습 잘 봅디가. 건꽝 아프고 배 아프고 이게 아프고 걔도 참 넉넉하게 살아가는 모습이 우리 마음속에 깊이 와닿았수다에. 자, 이제 고슬 틀었수다. 가을이 왔수다. 보름도 신선하나 삼촌들 저들 집안랑 잘 삽서에. 오늘의 제주 한마디. 고슬, 바로 가을이라는 뜻이우다. 자, 와레지 마랑 꼬딱꼬딱 걸어가봉 살게양. 꼬딱꼬딱 천천히 여유 있게 뚜벅뚜벅 걸어가자. <laughs> 삼촌들 다음 주도 기대해 주십소. 건강한 모습으로 타겸이 또 오쿠다예. <laughs>
여기 곤약마다 꼬짝꼬짝 세우다 이. 요, 요, 꼬짝꼬짝, 요, 꼬짝꼬짝, 요.